안녕하세요. 활기찬 노년을 응원하는 옆친아입니다. 오늘은 많은 시니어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 주제, 시니어 국내외 여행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이고, 이 나이에 무슨 여행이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닙니다. 요즘 60대, 70대 분들이 젊은 사람들보다 더 똑똑하게 여행 다니세요. 왜냐하면 시간도 있고 돈도 있고 경험도 있거든요. 하지만 막상 떠나려니 막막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 분들을 위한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시니어 배낭여행과 안전한 해외여행 팁도 마지막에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니어 배낭여행 첫 번째 꿀팁, 비수기 여행의 황금기를 노리세요. 3월에서 5월, 9월에서 11월이 바로 그 시기예요. 젊은 사람들은 휴가철에만 몰리니까 우리는 날씨 좋을 때 저렴하게 다닐 수 있어요. 항공료만 해도 50% 이상 차이 납니다. 두 번째 꿀팁, 시니어 할인을 적극 활용하세요. 대한항공, 아시아나는 65세 이상 10% 할인이에요. 호텔도 시니어 할인 있는 곳 많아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나이 말하세요. 세 번째 꿀팁, 짐 싸기의 황금 법칙입니다. 30일 여행이든 7일 여행이든 옷은 딱 5벌만 가져가세요. 어차피 같은 옷 돌려 입게 되거든요. 대신 이것만은 절대 아끼지 마세요. 좋은 신발 두 켤레. 발 아프면 여행이 지옥이 됩니다. 네 번째 꿀팁, 약 준비의 핵심입니다. 평소 드시는 약은 여행 일수의 1.5배로 준비하세요. 7일 여행이면 10일치요. 그리고 이건 꼭 기억하세요. 영문 처방전. 병원 가서 해외여행 간다고 하면 영어로 써줍니다. 해외에서 약국 갈 때 이게 없으면 정말 곤란해요. 다섯 번째 꿀팁, 숙소 선택의 3대 원칙입니다. 엘리베이터 있는지 확인, 3층 이상이면 필수예요. 지하철역에서 도보 10분 이내인지 확인, 택시비 아끼고 안전해요. 24시간 프런트 있는지 확인, 새벽에 몸 아프면 도움 받을 수 있거든요. 여섯 번째 꿀팁, 안전여행의 핵심입니다. 출발 전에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서 여행경보 확인하세요. 검색창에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치면 바로 나와요. 5분이면 됩니다. 여행자 보험은 하루 3에서 5천원인데 절대 아끼지 마세요. 병원비 한 번이면 몇백만 원이거든요. 일곱 번째 꿀팁, 현지에서 지킬 세 가지 원칙입니다. 현금은 절대 한 곳에 몰아두지 마세요. 지갑에 10만원, 가방에 10만원, 호텔 금고에 나머지 이렇게 분산하세요. 밤 10시 이후에는 호텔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그리고 택시보다는 지하철이 훨씬 안전하고 저렴해요. 여덟 번째 꿀팁, 여행지 선택의 단계별 전략입니다.
처음이시면 일본 오사카부터 시작하세요. 한국인 많아서 안심되고 음식 맛있고 지하철 한국어 안내 방송도 나와요. 좀 익숙해지시면 태국 치앙마이 추천해요. 골프 치시는 분들은 그린피가 한국의 3분의 1 가격이에요. 고수가 되시면 포르투갈 리스본 가보세요. 유럽인데 물가 저렴하고 65세 이상 대중교통 무료거든요. 배낭여행하면 젊은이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에요. 시니어 분들도 충분히 배낭여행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준비와 마음가짐입니다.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만의 여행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해외여행 실전 준비물 체크리스트 공개할 예정이니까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주세요. 그럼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옆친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